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렛에 오신 얘기 배웠잖아요, 지난주까지. 그런 다음에 거기서 출정식, 내가 이제 앞으로 이런 일을 할 거야. 그럼 예수님께서 나사렛 회당에서 선포하시는 이야기, 공약 5가지를 이야기하셨다고 그랬지요. 그중에 첫 번째가 뭐였냐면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두 번째가 뭐였냐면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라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 가난하다고 하는 게 경제적인 가난한도 의미를 하는데, 가난하니까 의지할 데가 없어. 가난하니까 사는 게 힘들어. 가난하니까 기도가 저절로 나와. 그리고 가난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경제적으로 가난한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지만 2차적인 의미는 하나님밖에는 의지할 데가 없는 사람들. 하나님, 당신이 도우셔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밖에는 의지할 데가 없사오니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 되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파고드는 사람들, 내 삶의 관심이 다 예수님에게 집중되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부유함의 은사를 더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삶을 편안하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다 보니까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잖아요. 그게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이라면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내가 자유로운데 포로 아닌데 라고 착각할 수 있지만 로마서 7장에 바울 목사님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내가 자유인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마음대로 행할 수 있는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근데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만 내 입에서는 세상 말이 튀어나오고 내 생각은 자꾸 세상적으로 오염되어 가고 내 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라지지 않더라는 거죠. 내 안에는 두 개의 내가 있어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고 싶은 나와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내가 내 안에서 싸우고 있더라는 거예요. 아, 내가 마음엔 원이로지만 육신이 너무 약하구나. 이것을 포로 되어 있다. 내가 지금 죄에 잡혀있다. 마귀에 잡혀있다. 내 의지로 착해질 수 없고 내 의지로 선해질 수 없고 내 의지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다. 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자유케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이들에게 갈라디아서 5장 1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마라. 예수를 믿게 되면 주님이 선하게 살 수 있는 능력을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마음대로 죄를 짓겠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거룩한 마음, 이 마음이 몸으로도 드러나는 사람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우리 생명나무교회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이 엄청난 약속들이 이루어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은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입니다.
자, 이 눈먼 자가 누구냐? 시각장애인을 이야기하는 거냐? 1차적으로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눈먼 자라고 하는 단어가 어디서 나온 거냐면 이사야 61장에 나오거든요. 이사야 선지자가 앞으로 어떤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가 오신다. 그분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인데 그분이 오시면 이런 일을 하게 될 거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게 이사야 61장이에요. 예수님께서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셨더니 회당장이라는 사람이 두루마리 성경을 꺼내주시면서 이걸 읽으시라고. 그래서 읽었더니 그 본문이란 말이에요. 자, 이사야 61장에 이렇게 나옵니다. 1절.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그 다음에 뭐예요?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이 아름다운 소식을 예수님이 뭐라고 해석하신 거예요? 복음을. 그래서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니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이건 예수님이 지금 빼셨어요. 그 다음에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지난주에 배웠죠. 그 다음에 뭐예요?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갇힌 자에게 놓임이런데 예수님이 본문을 말씀하시면서 갇힌 자라는 단어를 무슨 단어로 바꾸신 거예요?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이 말은 갇힌 자나 눈먼 자가 같다는 얘기예요. 자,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이라는 말의 원뜻은 갇힌 자에게 놓임을이에요. 자, 그럼 갇힌 자는 포로로 잡혀있는 사람인가요? 그런 의미가 아닐 거거든요. 갇힌 자와 눈먼 자가 어떻게 같아져요? 이 갇힌 자, 눈먼 자는 앞이 안 보이는 사람을 말하기도 하는데 보아야 할 것을 못 보는 사람을 말하기도 합니다. 분명히 있었는데 그날따라 왜 그게 안 보였는지 몰라. 그런 경우 있어요, 없어요? 사고가 왜 나요? 안 보였어. 아침에 밥을 먹다가 밥을 다 먹고 이쑤시개를 찾았는데 늘 식탁에 있었는데 그날따라 없어. 이쑤시개 어디다 뒀냐? 우리 집사람이 뭐라고 그래요? 그 앞에 있잖아. 그래서 보면 있어. 이런 경우 있어요, 없어요? 분명히 있었다니까. 근데 왜 그날따라 안 보였는지 몰라. 이거를 눈뜬 장님이라고 그러잖아요. 영어 성경의 눈먼 자를 뭐라고 표현하는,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이 얘기를 리커버리라는 단어를 씁니다. Recovery of sight예요. 다시, 옛날엔 봤는데 그동안 못 봤어. 근데 다시 보게 될 거다. 다시 다른 성경에 보면 recovery of insight예요. 인사이트라고 하는 말은 통찰력을 뜻하는 거거든요. 이게 당연히 보았는데 그동안 안 보였던 게 다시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다시 보여지게 되는 거. 여러분, 눈이 안 떠진다는 거, 이건 지금 시력의 문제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시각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계신다는 걸 눈치채시겠어요? 눈이 멀면 안 보여. 왜 눈이 멀면 보아야 될 게 안 보여. 내가 볼 때는 영 시원찮거든? 근데 그렇게 이쁘대.
이게 뭐가 눈이 어떻게 된 거야. 그리고 나서 눈에 뭐가 씌었다고 그러잖아요. 눈에 뭐가 씌어가지고 결혼했어. 한 4, 5개월 지났는데 눈이 떠졌어. 그때 뭐라 그래요? 이제 와서 후회해도. 이제 소용없어. 그때는 이미 결혼했어. 그냥 살아야 돼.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이게 안 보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 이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참 묘해서요. 어떤 연예인 얘기만 나오면 사람들이 눈이 멀어. 그냥 다 된대. 그냥 다. 어떤 정치인, 어떤 대통령 이야기만 나오면 무조건 다 옳대. 아, 이게 왜 그러냐고. 사람의 니가 실수할 수도 있고 잘못할 수 있으면 균형 감각을 가지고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어요. 이성을 잃어버려. 이게 뭐가 씌어서 그런다니까. 이거를 갇힌 자라고 표현하고 눈먼 자라고 표현을 해요. 하나님의 말씀 소용없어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아무런, 그냥 눈에 뭐가 씌어가지고서 그 사람만 나오면 이성을 잃어. 이 갇힌 자, 눈먼 자. 우리 집사람은 임영웅 팬이에요. 임영웅 노래만 나오면 이성을 잃어. 그리고 봐야 돼. 나는 아무리 들어도 감성이 안 와. 지난번에 뭐 내일은 국민 가수인가? 맞나요? 그런 거 보니까 박창근이라는 가수가 통기타 갖고 노래하는데 난 그 사람이 더 잘하는 것 같더라. 내 감성에는 그게 더 맞는 것 같더라. 야, 다시 태어난다면 다시 태어난 노래를 하는데요. 얼마나 그래 노래를 잘하나 몰라. 그래서 내가 참 잘한다고 그랬더니 우리 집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임영웅이 더 잘한대. 이게 뭐가 씨잖아요. 대화가 안 돼, 그때부터는. 이거를 눈먼 자라고 표현해. 이게 눈이 멀면 다른 걸 아무것도 안 들어. 여러분 이런 경험 한 번이라도 있어 본 적 있는 분들 끄떡끄떡 한번 해봐요. 참 묘한 거예요, 이게. 10명의 정탐꾼이, 12명의 정탐꾼이 가나안을 정탐하러 가잖아요. 그래서 다 봤다니까. 그랬는데 12명을 보냈는데 10명의 정탐꾼들은 눈이 멀어가지고서 하나님을 안 보고 강한 가나안 군사들만 본 거야. 그리고 2명은 눈이 떠져가지고 강한 가나안 군사들보다 더 강하신 하나님을 본 거예요. 자, 똑같은 상황인데 눈이 멀면 보아야 될 게 안 보여. 하나님이 안 보여. 균형 감각을 잃어버려. 성공과 실패라는 이 양극, 이원론이죠. 성공자냐 실패자냐. 이게 사람을 얼마나 힘들게 해요. 이 30대 실패하고 40대 또 실패하고 그러면요 살아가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절망하게 되고 자살하게 되고 막 그러는 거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실패는 없다는 거예요. 성공과 실패가 아니라 성공과 과정이 있다. 그래서 성공 실패 이원론이 아니라 성공과 과정. 내가 성공을 향하여 오늘도 한 과정을 밟아가고 있다.
이렇게 눈이 실패라고 하는 것에 갇혀버리고 실패의 눈이 멀어버리면 성공할 가능성이 있는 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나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보이지 않으니까 실패자가 될 수밖에 없지. 근데 아, 이것도 한 과정일 거야. 결국 하나님 나를 붙잡아 세워줄 거니까. 직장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해고당할 수도 있지요. 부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아파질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지만 그게 끝이라는 생각 자체가 뭐가 눈이 멀은 거예요. 나는 안 돼. 나는 안 되나 봐. 아, 이제는 상황이 아닌가 봐. 이게 얼마나 심각하게 예수님이 오셔서 하시는 일이 뭐냐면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너의 삶을 바라보고 있는 그 눈, 사람을 바라보는 눈, 너 막혀있는 그 눈 내가 열어줄게. 하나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이 너에게 얼마나 크고 위대한 일을 계획하고 계시는지 내가 너 그거 보게 해줄게. 소망을 가져. 이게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이 기적이 여러분에게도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꾸 눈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 안 보인대. 그 눈을 뭐로 들고 댕겨요? 그 눈 뭐로 들고 댕겨? 자, 마가복음 9장 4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작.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어떻게 하라고? 빼버리라고. 예수님이 차라리 그 눈 빼버리라는 거예요. 그 눈이 없는 게 너의 인생이 훨씬 더 행복하다는 거예요. 안 보일 때 너무 많죠. 성경을 읽다 보면 모르는 게 너무 많아. 은혜라는 단어 하나 이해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그 은혜가 없었다면, 그때 그분의 도우심이 없었다면 내가 오늘의 내가 아닌 거잖아요. 그때 부모님이 안 계셨다면, 그때 부모님이 학비를 대주지 않으셨다면, 그때 부모님이 입혀주지 않으셨다면 오늘의 내가 없는 거라고. 그리고 은혜라고 하는 건 갚을 수 있는 게 아닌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돈으로 다 갚는 줄 알아. 눈이 멀어가지고 은혜 뜻조차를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갚을 수 있으면 은혜라고 안 합니다. 갚을 수 없으니까 은혜라고 그러는 거지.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눈이 멀어서 의미를 깨닫지를 못해요. 오늘 감사의 예물을 드린다. 영의 눈이 열리면 그렇게 감사한 일이 많아. 근데 눈이 닫히면 감사한 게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져. 자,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눈은 열린 눈이에요? 닫힌 눈이에요? 자기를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눈이 열리면 감사의 제목이 그렇게 많아. 눈이 닫히면 감사한 제목이 하나도 안 보여. 눈이 열리면 하나님의 은혜가 폭포수와 같이 쏟아집니다. 눈이 닫히면 원망만 나오게 되어 있어요. 신령한 눈이 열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눈이 열린 사람들은 인생에 행복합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사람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예. 그러고 가는데 친척을 떠나야 되는데 친척을 못 떠나고 조카 롯을 데리고 가요. 조카 롯을 데리고 가다 보니까 이 롯만 보여. 이게 아들 같은 놈이니까 자기 친아들은 없어. 이 롯 하나 잃어버리면 큰일 날 것 같으니까 롯만 쳐다보고 살았어요. 그러느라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려는 복이 보이질 않았던 거예요. 어느 날 롯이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큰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저 가겠습니다. 그리고 떠나보려고 나니까 속이 상해. 그 속이 상하고 났더니 하나님이 그때 롯에게 나타나세요. 자, 창세기 13장 14절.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언제 나타나셨다고요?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진작 좀 나타나시지. 왜 진작 안 나타나시고 그때 나타나셔? 왜 그래요? 나타나도 못 알아들어. 뭔 얘기를 해도 못 알아들어. 왜? 눈이 씌어 있거든. 보통 답답한 게 아니에요. 애들한테 말하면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엄마 얘기는 모두 다 잔소리야. 못 알아듣는다니까. 속이 터져 죽는다니까. 얘기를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래도 얘기를 하는 사람은 용기 있는 사람이고, 에휴 하다가 암 걸려. 속 터진다니까. 못 알아들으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무리 얘기하고 싶으셔도 못 알아들어. 그러니까 기다리시는 거예요. 속 썩고. 기다리시고 가다가 때가 왔어. 그때가 언제예요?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뭐라고 그러세요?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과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그게 옛날에도 있었잖아요. 동서남북 보면 되잖아. 근데 그전에는 보라 그러면 봐요, 안 봐요? 안 봐. 누구만 보느라고? 롯만 보느라고 다른 것들은 안 보인다니까. 그래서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축복들을 바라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안 보이니까, 이게 안 보이니까. 남자분들 일 열심히 하는 거 좋은데 너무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가족이 안 보여. 돈 버는 재미에, 그리고 직장생활도 잘리지 않으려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가족이 무너졌어. 이런 가족들이 한둘 아닙니다. 지금 우리나라를 이끌어 오셨던 60대, 70대, 70대 전후 되신 남자분들 중에 불행하게 사시는 분들이 꽤 되시거든요. 그분들이 일 안 한 거 아니에요. 참 열심히 일을 하셨는데 일하고 사느라고 가정이 어떻게 되는지를 모르는 거야. 나이가 들어보니까 외로워진 거예요. 이미 아내는 사랑이 식었어. 애들은 아버지가 남이야. 그러니까 혼자서 외로운 인생을 살아가시는 분들, 집에는 살지만 고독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때 눈이 좀 띄어져 있었으면 일과 가정을 병행하면서 어떻게 해봤을 텐데 균형을 잃어버린 거죠. 딸하고 아들이 있습니다. 엄마가 아들에게 눈이 멀었어. 아들만 쳐다보느라고 딸은 뭐 했는지 돌보지도 않아. 그런 엄마들이 있어요, 없어요? 셌어. 아주 많어. 아이고, 여자애들이요. 아이고, 엄마가 오빠를 편애해가지고서 시험 드는 여자들 많아. 이게 눈이 멀어가지고 딸이 잘못하면 막 확 화가 나거든. 아들이 잘못하는 건 그럴 수도 있대. 아, 이런 엄마들 회개 많이 해야 된다니까. 애들만 쳐다보고 사느라고 또 남편을 잃어버린 마누라들이 있어. 애들만 쳐다보고 사느라고 남편이 먹었나 굶었나 신경도 안 쓴다니까. 이게 눈이 먼 거예요. 그 눈 어떻게 하라고? 아까 마가복음에 뭐라고 그러셨다고? 뽑아버리라니까. 그 눈이 뽑아져야 된다니까. 이게 <clears throat> 균형을 잃어버렸어. 하나님이 주시려는 눈을 갖지를 못한 거예요. 그게 뭔가 푹 빠져가지고 보이질 않아. 젊은 날에 그냥 눈이 쉬어가지고 열심히 쫓아다니지만 그때는 뭐라고 얘기하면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 나중에 후회한다니까. 왜 그때는 안 보였나 몰라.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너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쳐 모리아산에 가서 예까지는 했어요. 마음이 편치 않아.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올라가는 아브라함의 발걸음도 무겁고 이제 설득하고 설득해서 아브라함을 이삭을 묶어가지고 하나님께 바치려는데 갑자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거잖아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정신이 번쩍 나서 봤어요. 근데 뭐가 보여? 옆에 하나님이 양을 준비해 놓으셔서 수양을, 수양 한 마리가 뿔이 걸려가지고서 거기서 그냥 일어나려고 살아나려고 바둥거리면 소리도 나고 움직이는 뭐 동작도 보이고 할 텐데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들리지도 않아. 왜? 이놈의 이삭 때문에. 아이고, 이거 죽으면 어떡하냐. 아이고, 이삭 이거 어떻게. 이삭에 다 꽂혀가지고서 다른 건 보이질 않는다니까. 그걸 눈 먼 자라고 그래요. 예수님께서 눈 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너 지금 뭔가 잃어버리고 있잖아. 너 뭔가 지금 착각하고 있잖아. 너 지금 선입견에. 피곤한 날은요, 정말 안 보여. 피곤하면 더 안 보여. 피곤하니까 실수하게 되고 자기 연민에 빠져도 실수해요. 이런 경험들이 한두 번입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너 그동안 바빴잖아. 피곤했잖아. 열심히는 살았지만 열매는 없었잖아. 너 뭔가 균형을 잃어버리고 있었잖아. 이제 내가 너의 삶을 다시 한번 리커버리, 다시 한번 회복해가지고 너 하나님의 뜻대로 바로 보고 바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너 도와줄게. 이 도움이 있었으면 좋겠는 분들 아멘 한번 해보세요.
도움을 구하시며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가다 보면 안 보여. 안 보이고 난 다음에 실수해. 실수하면 어떻게 해요? 후회가 너무 심해. 정말 가사처럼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는 일이야. 제가 옛날에 골프를 치러 한번 나갔더니 나 친하게 지내는 형이랑 같이 쳤는데 내가 샷을 잘했으면 얼마나 좋아. 미스샷을 해가지고 엄한 데로 갔어. 속이 상해. 속이 상한데 내 옆에 쓱 와가지고 내 귀에다 대고 뭐라 그러는 줄 아세요? 이제 와서 후회해도, 정말이야. 이제 와서 후회해도 아무 소용없어. 눈이 뜨여 있으면 후회할 일이 없어집니다. 영의 눈을 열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119편 18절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내 눈을 열어서 <clears throat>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옵소서. 옛날 성경에는 내 눈을 열어 주의 기이한 것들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새 번역은 이렇게 나눕니다. 내 눈을 열어 주십시오. 그래야 내가 주님의 법 안에 있는 놀라운 진리를 볼 것입니다. 눈이 열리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거예요. 눈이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눈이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자기가 보여요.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영의 눈이 열리면 내가 보이고 남도 보이고 애들도 보이고 미래가 보이고 과거가 보이고 현재가 보여요. 근데 눈이 닫히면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죄를 지으면서도 죄인 줄도 모른다니까. 왜? 눈이 멀었어. 어제 내 친구가 사진을 하나 보내왔어요. 그 사진을 보니까 시골에서 목회하는 친구인데 피켓 들고 서울에 와서 데모하고 있더라고. 동성연애 반대한다고. 어제 퀴어 축제가 있었잖아요. 을지로에서. 거기에 와가지고 반대한다고 들고 있는 사진을 보내왔어. 동성연애 반대해야지. 여러분, 남의 얘기 아니라는 거 아세요? 죄인데 죄인지 몰라. 한 달도 안 됐나? 제가 말씀 안 드렸었나요? 토요일 날 중고등부 애들 예배 드리고 나가는데 어떤 남자가 원피스 입고 와가지고서 중학교 애들을 껴안으려고 그래. 중학교 여자애들을. 아니, 이런 미친놈이 있어. 얼마나 놀랐겠어. 그래서 내가 얘기만 들었어요. CCTV로 확인을 해봤는데 흐릿해. 얼굴이 잘 안 보여. 어떤 놈인지. 아, 별놈 다 있더라니까. 한 2주나 됐나? 우리 원장님이, 유치원 원장이 벌벌 떨고 나한테 전화했더라니까. 목사님, 내가 거기 3층에 못 올라가니까 빨리 좀 내려와 보시라고.
내려가 봤지. 근데 우리 교회 입구 유리, 여러분 들어오시는 유리문 앞에 어떤 남자가 빤스만 입고 여자들 가슴 차고서 배꼽 다 내놓고 허벅지 다 내놓고 머리 염색해가지고서 그러고 여자처럼 있어. 근데 유치원 3층을 돌아다니다 내려온 거야. 아니 얘가 유치원 교실에 이게 보통 큰일이 아니잖아. 남 일이 아니라니까요. 우리 동네 파인타운의 일이요. 근데 내가 걔를 보니까 정말 심란해. 목소리도 여자같이네. 그래서 나보고 뭐라 그래요? 자기가 성전환 수술을 하고 싶대. 동성연애자들. 그렇다고 자기 축복기도 해달라는 거예요. 목사가 해야 돼 말아야 돼? 나는 성전환 반대하니까 가라고. 다음에 또 오면 무단 침입으로 경찰서에 내가 고소할 거라고. 야단을 쳤더니요. 꼬리 내리고 갔어. 다시는 오지 말라고 그랬지. 여러분, 남의 일이 아니라니까. 먼 동네 일이 아니라 우리의 일이라니까. 죄 가운데 있지만 죄인지 몰라. 잘못된 길을 걸어가지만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라. 왜? 눈이 멀어버렸다고. 예수님이 말씀이 내 안에 들어가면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잘못된 것과 잘된 것을 구분할 바름, 이 의로움, 의와 평강과 희락이 이게 생긴다고. 근데 예수가 그 안에 없으니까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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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예수로 충만하지 않으니까 죄 가운데 있지만 죄인 줄 모르는 거예요. 눈이 멀어버렸거든. 이게 남 얘기가 아니라 내 얘기일 수도 있잖아요. 내가 어떤 죄에 빠져 있는데 죄라고 생각이 안 드는 거야. 이때 내 눈을 열어 주의 말씀을 보게 하시고 내 눈을 열어 나를 바로 보게 하여 주옵소서. 존 뉴턴은 유명한 사람이죠. 11살 때까지 어부였습니다. 고기 잡는 일을 했어요. 바다랑 친한 사람이죠. 노예를 아프리카에 가서 흑인들을 잡아다가 팔면 돈이 된다는 걸 알았어요. 돈을 벌고 싶으니까 아프리카에 갔습니다. 배를 타고. 그래서 노예 흑인들을 잡아다가 매를 때리고 고문을 해가지고서 노예로 만들어서 팔았어요. 노예로 팔으니까 돈이 돼. 근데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던 그의 어머니가 이건 아니지. 이거 하나님이 싫어하셔. 하지 마. 근데 이미 눈에 뭐가 씌었는데 그게 어떻게 보여? 돈에 눈이 씌었는데 이게 돈이 얼마나 많이 되는데. 그래가지고 아프리카에 가서 노예를 잡아다가 20대 중반에, 20대 초반에 벌써 노예 상인이 돼서 돈을 벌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풍랑이 일어나면서 배가 뒤집히게 된 거예요.
배가 뒤집히게 되니까 그때 정신이 번쩍 나요. 이야, 이거 돈도 주시면 죽게 생겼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우리 어머니의 기도가 생각이 나서 열심히 기도하다가 살아납니다. 그리고 나도 정신을 차리고서 책을 한 권 봤는데 그게 그 유명한 토마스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고 하는 경건서적이에요. 이 책을 읽으면서 그의 삶이 얼마나 잘못되어 왔는지를 보게 됩니다. 눈이 떠진 거예요. 이 눈이 떠지고 난 다음에 그 돈 잘 벌이던 노예 상인을 그만두어요. 이건 대단한 용기입니다. 이게 뻔히 돈이 되는 걸 내가 알아. 근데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으셔? 그러면 관둬야지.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지은 찬송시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나 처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광명을. 그동안에는 자기가 어둠 속에서 죄인지도 모르고 살아왔는데 이제는 내가 광명을 얻었다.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이 어마어마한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땅히 보아야 할 것을 볼 수 있는 능력, 보지 않아야 될 것에는 눈이 감길 수 있는 능력, 하나님의 말씀이 눈에 보이고 말씀을 읽을 때마다 깨달아지게 되고 알게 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 그렇게 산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축복하실까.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에덴 동산에서 주셨던 하나님의 그 창조의 신비의 눈이 죄악으로 어두워지고 보이질 않아요. 그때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내가 너의 눈을 리커버리, 다시 회복시켜 줄 거라고. 이 약속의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해서 바로 알고 바로 깨닫고 바로 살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눈이 감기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죄인데 죄라고 느껴지질 않았습니다. 하나님 눈이 감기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멀리 떨어져 있어서 내 마음대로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듣습니다. 나는 눈먼 자가 아닙니까? 다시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다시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있게 하여 주시어서 바로 깨닫고 바로 믿고 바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